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도담자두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남지 않으면 원래 수확을 마무리하고 다음 자두, 추위자두는 한 15일에서 20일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도담자두도 너무 색깔도 예쁘고 맛도 뛰어난 자두입니다. 당도 면에서는 최고가 아니겠나 생각될 만큼 맛도 있고요. 크기 또한 엄청 큽니다. 이 자두 자체 보십시오. 오, 자두가 크기가 진짜 도담자 정말 뛰어납니다. 이 자두 자체가 지금 현재 순차적으로 이제 색깔이 예쁜 것부터 아침마다 새벽마다 수확을 하고요. 부모님께 수확을 해서 지금 현재 택배로 보내드리는데요. 여기 나무는 아직 좀 많이 남아 있네요. 많이 남아 있는데, 이 자두도 지금 현재 날씨가 연일 계속 좋기 때문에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남지 않았고, 지금 현재 생각보다는 자두가 저희가 수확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제가 한 2, 3일 생각했는데 햇빛이 많이 뜨겁기 때문에 덥기 때문에 2, 3일 생각했는데 며칠 더 연장해서 수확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밭은 딱 도담 자두만 있습니다. 저희 도담 자두만 있는데 도담 자두가 재배가 참 힘든 자두거든요. 근데 자두 사이즈도 예쁘고 크기도 예쁘고 맛은 정말 뛰어난 자두입니다. 이거 정말 뛰어난 이런 자두 지금 여러분이 주문해 주시면 새벽에 수확을 해서 바로 그 다음날 택배 받아 보실 수 있는 자두, 최고의 우리나라 대한민국 자두 중에 최고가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현재 아침에 새벽에 자두를 수확해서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경북 의성입니다. 의성 같으면 뒤에 보시는 박스에 의성 옥자두가 유명하고, 또 우리 제가 채널이 유튜브 채널이 농사의 신인데, 농사의 신에서도 저희가 많은 양을 지금 현재 직거래로 판매를 합니다. 뭐든지 신선한 게 최고 맛이 좋습니다. 저희 경북은 우리 의성 옥자두가 유명하고요. 저희도 양이 많을 때는 뭐 공판장에 갑니다. 지금 현재 노얄 대석, 흥무사, 왕자두, 도담, 지금 도담 마지막 단계에 수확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은 아침에 지금 또 여러 개 박스를 많이 해두었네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우리 5kg 박스는 저희 둔태 농장이라 해서 이런 식으로 택배 작업을 지금 하고, 보통 새벽 5시부터 수확을 해서 지금 택배 작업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두가 우리가 마트나 이런 데서 볼 수 없는 크기의 사이즈입니다. 자두 한번 보십시오. 자두 자체가 엄청나게 크고 자두 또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 자두는 보기가 드물어요. 그리고 우리가 선별을 할 때도 보시는 것처럼 복숭아 크기 이상입니다. 이게 이런 자두는 실질적으로 마트에서는 판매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크고 좋아요, 자두 자체가. 그리고 자두는 지금 보시면 맛도 끝내줍니다. 이거 제가 측량 한번 해서 그 당도 측정 브릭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자두가 크고 맛이 있고, 택배 과정이 파손되지 말아라고 밑에 스펀지 깔고 위에 택배를 하고 그 위에 또 덮개를 스펀지를 깔기 때문에 전혀 파손 위험은 지금 엄청 많이 팔았지만 파손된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지금 두 팩으로 보내드려요. 두 팩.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자두는 키로가 알속이 5kg입니다. 5kg인데 저희는 요 두 팩을 보내드리는데 지금 키로수가 하나가 3kg입니다. 그래서 1kg를 직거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두 양을 많이 넣어드리고, 왜냐하면 우리가 한만 꼼꼼하게 선별을 잘 한다 해도 혹시나 상처 입었거나 벌레가 살짝 먹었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일일이 꼭지 찔리지 말라고 가위고 다 그 꼭다리 부분 다 자릅니다. 그만큼 정성을 많이 들어요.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자두가 5kg에 55,000원입니다. 진짜 실제적으로 6kg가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이게 왕특입니다. 왕특 55,000원. 지금 현재 특이 5kg에 45,000원. 저희는 상이 거진 없어요. 상은 지금 현재 5kg에 30,000원, 택배비 다 포함입니다. 지금 대부분 자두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커야 맛이 좋아요. 지금 포장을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뚜껑을 덮고 지금 이제 덮고 요래서 두 팩을 넣어 드리는 거예요. 두 팩. 그래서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 넣어 두셨다가 드셔도 되고, 이 자두는 단단합니다. 가격이 두 팩을 이렇게 넣어 드리는 거죠. 그래서 키로수가 거진 6kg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판매하는 것보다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키로수 자체를 1kg 더 넣어 드리는 거고요. 5kg 이렇게 해서 포장을 저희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저희 사과 박스에 이렇게 4개씩 넣어 드립니다. 지금 너무 정성껏 해서 선물용으로 정말 많이 합니다. 선물용. 자두가 얼마나 굵은지 한번 볼까요? 자두를 한번 보시면, 자, 수평을 제가 맞춰서 자두 크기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204g이 나옵니다. 자두 자체가 크고 단단하고, 왜? 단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소 자두를 180g 더 크죠, 기존에 보다. 왕특 같은 경우에 그런 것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